오늘은 병원에서 발급하는 원무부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요즘 개인 보험 들어놓으시고 실비보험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들어놓으신 그런 보험들에 대해서 청구를 하시는데, 이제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이 많잖아요. 영수증이나 세부 내역서만 주는 보험들도 있으신데, 대개는 외래로 다니시는 분들은 진료 확인서를 첨부해서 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료 확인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명이 기재되고 일시가 나와서 언제 어떤 병으로 진료를 받았다라고 하는 진료 확인서가 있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입원하셨던 경우에는 이제 입원 확인서, 그리고 진단서, 수술 확인서, 이런 파트별 내용이 있는데, 환자분들은 뭉뚱그리 아, 나 보험 청구할 거니까 서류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저희는 이제 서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아, 대충 어떤 거 필요하시겠구나는 알고는 있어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그냥 외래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료 확인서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그 보험사에 꼭 진단서가 필요하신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진료 확인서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한 3,000원 정도 발생한다고 하면, 진단서 같은 경우에는 2만 원 이상이 넘어가니까 이제 얼마 청구하려고 하는데 진단서 비용을 너무 많이 쓰면은, 이제 서류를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신분증만 있으면 이제 자필 서명을 하시고 찾아가실 수가 있고, 이제 간혹 연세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바빠서 못 오는 학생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리인이 오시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
가족이 오시게 될 경우에는 가족관계증명서라든가 환자 가족을 증명할 만한 서류를 가지고 오시고, 이제 신분증, 보호자 신분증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고, 대리인이 오시는 경우에도 위임장을 가지고 오시면 환자 신분증, 보호자 신분증 해서 서류를 발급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뭐 기타의 원무 서류는 그렇고요. 진료확인서, 입원확인서, 뭐 진단서, 수술확인서, 뭐 다른 서류들도 많죠. 근데 뭐 그런 간단한 서류들에 대해서는 그렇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선으로 대리 처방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코로나가 한참 유행하는 지역에서 외출이 좀 힘들거나 자가격리하는 가족이 있어가지고 이제 외부로 다니시기 힘드신 분들이 전화 처방을 하시는 경우가 있죠. 이제 뭐 그게 법적으로 허용이 돼서 전화 처방을 하시기는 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악용을 하시면 안 되고 꼭 본인이 못 오는 경우에 이제 전화로 선생님하고 직접 통화를 하고 전화 처방을 받아서 저희가 원무부에서 이제 그 동네 해당 약국으로 뭐 팩스를 보내준다거나 하는 그런 제도도 있어요. 이제 그런 대리 처방 이런 경우에 이제 와상 환자 같이 이제 아예 못 움직이는 환자들, 이런 분들 이제 보호자 내원하셔서 약을 계속 드셔야 되는 분들이니까 이제 약을 타러 오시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이제 가족관계증명서, 환자 신분증, 보호자 신분증 그런 게 다 필요해요. 이제 무턱대고 이제 오셨다가 서류하러 왔는데 신분증이 없어가지고 못 찾아가시는 난감한 경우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서류하실 때는 우리 행정사무는 똑같아요. 바깥에 뭐 동사무소 같은 데 가도 신분증 다 확인하잖아요, 공무원들. <laughs> 저희도 병원 원무부 직원들이 신분증 철저하게 확인하니까 그거 꼭 챙겨서 서류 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